공자 말씀 제1편 4절. 증자가 말했다. 나는 매일 세 가지로 내 자신을 반성한다. 남을 위해 일하면서 충실하지 못한 점은 없었나? 친구를 사귐에 믿음이 없었던 것은 아닌가? 배운 것을 올바로 익혔는가? 여기서 배운 것을 올바로 익히기는 공자쌤에게 배운 것을 뜻합니다. 제1편 5절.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큰 나라를 다스리려면 일을 절제 있게 해서 백성에게 믿음을 주고 비용을 절약하고 인재를 아끼며 백성에게 일을 시키는 것은 때에 맞게 해야 한다. 왠지 오늘날 우리 회사 사장님한테 하고 싶은 말이지요. 제1편 6절. 공자께서는 젊은이들아, 집에서는 부모에게 효도하고 밖에 나오면 어른을 공경하라. 말과 행실을 삼가고 믿음을 주며 널리 사람을 사랑하되 인한 이를 가까이 하라. 이 모든 것을 행하고도 여력이 있거든 곧 공부를 해라. 공자의 이름이 알려지면서 전국에서 제자들이 몰려들었는데 쓸만한 제자는 열에 하나여 그저 어떻게든 속성으로 공자의 학문을 배워서 밖에 나가 성공하고 싶어하던 제자들에게 얘들아, 공부가 다가 아니다. 먼저 인간이 되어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